제품과 작품. 오늘은 교회를 가는 날입니다. 늦잠을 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어제 가장 소중한 사람을 만났는데 경제적으로 힘들어해서 마음이 복잡합니다. 취업도 쉽지 않은 현실을 들으면서 제가 어떻게 도와야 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복잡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사람을 지으심에 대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중 하나가 제품과 작품의 차이에 대해 말씀하셨는데, 제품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떨어지지만 대가의 작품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가격이 올라가며 나중에는 살래야 살 수 없다고 하십니다. 저는 사람을 생각할 때 참 신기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자의식을 가지게 되는지, 수많은 신경조직은 어떻게 이렇게 촘촘한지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어떻게 감정을 느끼는지, 표정은 왜 이렇게 많은지, 지금도 그 큰 공룡 기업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해 사람을 닮은 인간형 로봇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한 사람의 가치는 얼마로 환산이 가능할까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비싼 몸으로 어떻게 사느냐가 제품이 될 것인가 아니면 작품으로 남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이 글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 귀한 몸을 가지고 바른 생각, 바른 마음, 바른 행함을 통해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명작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 여름 이야기. 오늘은 2025년 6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점심을 먹고 계단 오르기를 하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여름이 왔습니다. 여러분은 이 더운 여름날 어떻게 더위를 피하시나요? 어떤 여름 휴가 계획을 세웠나요? 저는 작년에는 주말에 집 근처 도서관에서 더위를 피했습니다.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했습니다. 밖을 보니 비가 쏟아지네요. 회사까지는 5분 정도 거리가 있는데 지금 나갔다가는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되겠네요. 이 비가 얼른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딴소리를 했습니다만 여름을 잘 극복하는 저만의 방법은 하루하루가 좋은 추억이라 여기고 금방 지나 가을 겨울이 된다는 걸 되새기는 것입니다. 그 뜨거웠던 여름날 철없던 20대의 제 자신이 너무도 그리워지는 건 저만의 이야기일까요?
오늘 하루도 비를 쫄딱 맞고 회사에 들어가는 것도 지나고 나면 기억에 남고 또 붙잡고 싶은 추억이 되겠지요. 구독자님들도 올여름 다시 붙잡고 싶은 추억들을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1층에 비를 피해 모인 사람들이 많네요. 제가 회사를 가는 동안 비가 잦아들어서 비를 많이 맞지는 않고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산에 갔던 사수가 점심시간이 한 10분 정도 지나고 들어왔습니다. 홀딱 젖어서 물에 빠진 생지가 되어서 표정은 완전 굳어서 저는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나는 걸 겨우 참았습니다. 이 여름에 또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되겠네요. 부족한 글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 수박의 주인. 오늘은 2025년 6월 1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주일 예배를 드리고 머리를 깎으러 오류동에 갔습니다. 오류동은 제가 3, 4년 살았던 곳으로 제가 신세진 분들이 계십니다. 우선 머리를 깎으러 간 곳은 주일이어서 쉰다고 하여 옆 미용실에 예약을 걸어두고 과일 가게로 갔습니다. 동네가 변한 게 많지는 않네요. 과일 가게에서 뭘 고를까 하다가 수박이 보이는데 튼실해 보입니다. 수박 한 통을 골라서 예전 살던 빌라 주인 댁으로 향합니다. 예전에 저희 부모님은 자식들을 먹이려고 수박을 한 번에 10통을 사셨다고 들었습니다. 수박을 들고 빌라 주인 댁에 갔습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 기척이 없습니다. 몇 번 더 두드렸는데 아무도 없어서 다른 층으로 가서 두드립니다. 누군가 창문으로 무슨 일이냐고 묻습니다. 주인 댁에 왔다고 하자 1년 전에 주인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우선 예전 주인 댁에 전화를 해보니 멀리 이사를 갔다고 하네요. 전셋집에 살 때 참 고마웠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미리 전화를 드리고 왔어야 했는데 이 수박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입니다. 집에는 어제 사둔 수박 한 통이 있습니다. 주인 댁을 나와서 기도를 합니다. 요양원이 보입니다. 요양원에 가니 사무실에 직원이 보입니다. 자초지종을 설명드리고 한 통을 드리고 왔습니다. 직원분이 좀 놀라는 것 같았습니다. 커피숍에 와서 글을 씁니다. 오늘의 수박을 드릴 주인공은 요양원 직원분들이십니다. 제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글을 읽으시는 분들도 자신에게 두 개가 있다면 하나를 이웃에게 나누어 주어 보세요. 삶의 의미가 새로워질 것 같습니다. 우리의 소유는 우리 자신의 종착역이 아니라 정거장이라고 합니다.
우리 소유에 남는 부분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가서 그분들이 기뻐한다면 우리도 얼마나 기쁠까요? 또 우리가 결핍을 겪을 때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 온다면 또한 얼마나 기쁠까요? 이러한 기쁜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마무리해 봅니다. 부족한 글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 자신의 가장 큰 적. 오늘은 2025년 6월 5일 목요일입니다. 내일부터 3일간 연휴가 시작되네요. 여러분에게 가장 큰 적은 누구인가요? 지난 6월 3일 대선 당일 아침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기분이 안 좋습니다. 어제 제가 돈을 써야 할 상황인데 쓰지 않고 그냥 넘어간 게 걸립니다. 휴일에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제가 오늘따라 마음에 안 듭니다. 집은 왜 이리 지저분한지, 요리도 못하고 미래도 염려가 됩니다. 자책하는 마음을 어떻게 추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미지의 서울이라는 드라마를 보는데 마침 4화를 보았습니다. 미지가 그런 말을 합니다. 자신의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이라고. 저도 그 장면을 보면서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집니다. 저도 미지처럼 저를 자책하고 못살게 구는 저 자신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제 자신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 눈물이 났던 것 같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리고 저를 토닥여 줍니다. 저 이 완벽주의는 완벽하지도 않으면서 저의 가장 큰 적입니다. 다시 저를 이해해주고 받아주니 숨을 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천재의 노래를 듣습니다. 75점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참 좋습니다. 부족해도 괜찮다고, 잘하고 있다고 엄지를 높이 들어줍니다. 오늘 오전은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타듯 요동쳤습니다. 오후에 들어서는 마치 아무 일도 없던 일처럼 마음이 정리가 되어 글도 쓰고 제가 좋아하는 테니스 경기도 시청하였습니다. 오늘의 깨달음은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제 자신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누굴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런 깨달음이 저를 좀 더 사랑하는 자리로 나가게 하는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온유야, 그동안 참 수고 많았어. 이제는 서로 화해하자. 그리고 사랑한다고 해놓고 많이 미워해서 미안해. 또 미워하려고 할 때도 있겠지만 얼른 정신을 차릴게. 많이 사랑해, 온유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 중2병 이야기. 오늘은 2025년 6월 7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막내 아들이 중2입니다. 우리 아들은 게임을 좋아합니다. 엄마와 게임 시간으로 실랑이를 벌일 때가 많습니다. 아이가 공부에 관심도 없어 엄마가 걱정이 많습니다. 매일 필요하다고 돈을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은 어떤가요? 아이 엄마와 아이를 지켜보면서 많은 생각이 듭니다. 아이 엄마는 아이에게 한계를 정하고 바른 길로 이끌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들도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소식을 듣노라면 얼마나 치열하게 삶을 살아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저도 마음이 복잡하지만 그래도 중심을 지키려고 합니다. 아이 엄마의 애씀에 늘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새 아이를 반듯하게 키워주어서 저는 엄마로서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들에 대한 생각은 이렇습니다. 저는 우리 아들이 참 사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닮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마음껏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이기에 특별합니다. 처음부터 사랑스러웠던 건 아니고 저는 이혼 후 우리 가족이 보물인 것을 알았습니다. 지금은 부족해 보여도 아빠로서 우리 아들을 끝까지 믿고 지지합니다. 제가 50세가 넘어도 아직까지 철없는 부분이 많은데 우리 아들은 오죽할까요? 우리 아들도 자신을 있는 그대로 소중히 여기며 세상에 나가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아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저를 아들로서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부족한데 저를 믿고 아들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은 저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귀한 선물입니다. 우리 아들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지 기대가 됩니다. 아들에게 저의 마음을 전해봅니다. 사랑하는 아들, 마음 고생이 많지? 지금도 잘하고 있는 거란다. 내가 다시 한번 태어나기 위해 진통을 겪는 거라고 아빠는 알고 있단다. 이 시기를 잘 견디고 알을 깨고 나오면 좋겠구나. 많이 많이 사랑해. 아빠가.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 미션 임파서블 후기. 오늘은 2025년 6월 1일 주일입니다. 지금은 머리를 자르고 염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지난주 톰 크루즈 주연의 미션 임파서블 영화를 보았습니다. 우선 안 보신 분들께는 꼭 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람과 용산 아이맥스 영화관에서 보았는데 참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후기를 남길까 합니다. 우선 톰 크루즈의 나이가 환갑을 넘겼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액션 연기를 하는 걸 보면서 대단하구나 라고 느꼈고, 저도 계단 오르기, 푸시업, 맨손 스쿼트를 더 열심히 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저는 톰 크루즈의 수중 연기씬과 경비행기 씬이 압권이었습니다. 내용은 전편에 대한 설명이 중간중간에 있어 참 친절하게 전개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건 사랑하는 사람 생각입니다. 우리 인생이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것입니다. 이 치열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는 것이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것입니다. 비행기에서 떨어뜨리려는 자와 안 떨어지기 위해 온몸으로 버티는 처절한 모습이 바로 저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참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겼습니다. 많은 요원들, 선교사님들, 장로님, 누님들, 아내, 아버지, 어머니, 사수 등등의 도움 덕분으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보고 싶지만 돌아가신 요원도 있습니다. 이제 끝났구나라고 여길 때 어김없이 돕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름 모를 사람들을 위해 저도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저에게 이름을 주신 분을 위해 또 미션 임파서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위기에 처할 때 요원들이 도와줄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아빠로서, 회사원으로서, 신앙인으로서 미션 임파서블의 삶을 살 것을 다짐해 봅니다. 부족한 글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 거울 이야기. 오늘은 2025년 6월 1일 주일입니다. 저희 집에는 거울이 3개 있습니다. 화장실 거울, 화장대 거울, 옷장 거울입니다. 가끔 거울을 보면서 제 얼굴을 살피곤 합니다. 오늘은 얼굴이 퍼석퍼석하지는 않은지, 얼굴에 눈곱덩 뭐가 붙었는지 살핍니다. 저는 제 마음속도 살피는 거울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어떤 마음일지 궁금합니다. 뭘로 상처받았고 뭘로 기뻐하는지 보이면 좋겠습니다. 어디서 불안해하고 어디서 든든해하는지도요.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겉은 날마다 낡아지기 마련이지만 속사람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눈에 보이는 돈을 쫓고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에 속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돈이나 몸매나 예쁜 얼굴이 의미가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마음이 사랑으로 꽉 찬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제 속은 미움도 많고 욕심도 많으며 제가 알지 못하는 찌그러진 부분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글을 쓰면서 점점 더 저의 일그러진 내면이 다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이 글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그 사람도 가꾸되 내면의 아름다움에 더 시간과 노력을 들이시어 어떤 비바람이 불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단단한 내면을 가지시고 자신을 돌볼 뿐 아니라 이웃도 돌보는 아름다운 삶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려울 때 신세를 졌던 분을 만나러 갑니다. 고마움도 전하며 그동안 지냈던 이야기도 나눌 생각에 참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남은 주말도 뜻깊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온유드림 이야기. 오늘은 2025년 6월 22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고 화창하네요. 저는 회사에 일이 많아 교회를 갔다가 회사에 가봐야 합니다. 예배 중에 가수 거미의 노래 어른아이를 예로 들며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몸은 다 자랐지만 속사람은 여전히 어린아이 상태에 있는 사람을 어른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른아이는 어떤 사람일까 찾아보았습니다. 역기능 가정에서 자랐거나 어린 시절 감정 표현을 허용받지 못하고 억눌린 경험이 있는 경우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좀 더 자세히 읽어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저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부모님께서 여러 이유로 자주 다투셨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는 제 순간순간 일어나는 감정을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또한 자주 불안해하고 완벽주의적 성향도 있으며 자존감도 낮고 감정을 참았다가 한 번에 터뜨릴 때도 많습니다. 이제야 왜 제가 그런 성향일까 의문투성이었는데 좀 더 제 자신을 이해하게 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안정적인 사람이 참 부러웠습니다. 제 마음은 이유 없이 늘 불안할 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요즘은 불안이 조금씩 다루어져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불안할 때 사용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만의 불안을 극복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우선 글쓰기도 있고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는 것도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선하심은 묵상할수록 저의 마음이 편해지고 기쁨이 생깁니다. 선하심은 아름답다, 유익하다는 뜻인데 성경적으로는 완전함, 생명, 평안이라는 의미도 포함됩니다. 선하심을 정리하면 그분이 하시는 일이 유익하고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제가 가는 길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도 점차 불안보다 기쁨이 커지는 이유는 주님께서 저를 유익한 길, 완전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이러한 성품을 알았기에 목숨이 위태로운 위기 속에서도 주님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고백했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으신가요? 주님께서는 그러한 상황조차도 우리의 유익을 위해 주셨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같이 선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유익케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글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유드림.